한국콜마홀딩스 살펴보겠습니다. 16,800원에 비중 10%. 전문가님, 주가가 올라오지 않아요.
네.
한국콜마홀딩스 지금 10% 추가 매수 고려하고 있거든요. 괜찮을까요?
16.
사연이 올라왔습니다. 올라오지 않아서 조금 더 매수를 해볼까요? 그럼 평단가 좀 낮춰지지 않을까요?
네.
이런 또 질문인 것 같은데 어떻게 괜찮을까요?
네. 일단은 홀딩스 기업이라서 제가 내용을 좀 보고 있는데요.
네.
아시다시피 뭐 지주회사입니다. 봤더니 지주회사 맞네요. 근데 지주회사들은 대체적으로 주가의 변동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시세 차익을 노리고 접근한다라면 오히려 한국콜마 홀딩스보다는 다른 화장품주를 좀 선택한다든지 이런 방식이 좀 더 좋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신청자분께서 어떤 관점으로 접근하셨느냐가 오히려 지금은 중요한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좀 느리더라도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나는 확신이 있다.
네.
지주회사라서 좀 느리다, 안다, 괜찮다 하시다면 저는 지금 구간 추가 매수해도 괜찮다라고 보여져요. 특히 지금 <clears throat> 아시는 것처럼 이 종목은 이미 많이 빠져서 바닥권에서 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주봉상 모습이거든요. 바닥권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 몇 달은 더 이런 모습 보일지 모릅니다. 근데 그래도 괜찮아요. 저는 이 종목 괜찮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다라면 지금 구간대면 충분히 추가 매수 들어가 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비중 자체도 처음에 10%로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잘 들어가셨어요. 그러니까 추가 매수는 지금 단계에서 해보시고 오히려 조금 느리다면 저 조금 기다렸다가 추가 매수 해볼래요 라고까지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 정도 여유가 있으시다라면 조금 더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오히려 올라갔다 저항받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릴 수 있냐라면 거래량 보세요. 지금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종목들의 거래량에 비해서는 지금 한국콜마홀딩스는 거래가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그러면 지금의 상승이 의미 있는 상승이라기보다는 시장의 흐름대로 시장이 올라가면 올라갔다가 시장이 내려가면 내려왔다가 이런 흐름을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조금 기다려 보셨다가 지금 저점대 있죠. 이 13,000원대 초반대는 구간대까지 저는 이 구간까지 기다렸다가 추가 매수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겠다라고 봅니다. 근데 못 기다리겠어요. 지금 올라갈 것 같아요. 라고 좀 마음에 좀 답답함을 느끼신다면 지금 구간대도 사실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이 13,000원에서 14,000원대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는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하다라는 의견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기다려보셨다가 추가 매수하는 거 나쁘지 않은 전략이다. 또 생각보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으니까요. 너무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